쁘띠프랑스라는 곳은 어디라고 하는데, 쁘띠프랑스는 그 유럽풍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프랑스.
그렇죠. 프랑스를 이렇게
프랑스를 담은 우리나라에서 좀 외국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부 좀 했어?
아니, 아는데.
어, 진짜?
그리고 여기는 원래는 별로 유명하지 않았는데 언제부터 유명해졌냐?
응. 어. <laughs>
그거 하늘에서 온 그대 그 영화 뭐더라?
어? 별에서 온 그대겠죠.
아, 네네, 별에서 온 그대 그 영화 찍고 나가지고 엄청 유명해졌어요.
<laughs> 응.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열 체크요?
근데 이게 걸어가지고 열이 좀 날 것 같은데요?
<laughs> 열 체크 먼저 부탁. 네.
자, 일단은 여기 입구 좀 보여줘야 돼. 입구 이거 저기.
그래, 입구 여러분들 입구부터. 오, 이제 잘한다.
수영 봐.
여러분 입구만 볼게요, 여러분들 입구.
여기 제 닭처럼 생겼다, 제 머리가. 우와.
우와, 근데 좋다.
량진희 섬도 더 커.
찍어줄까? 하, 짧다. <laughs> 짧네, 짧아. 이거 갤러리.
아, 갤러리야?
갤러리라고 그러니까 갤러리관을 말하는 겁니다. 유럽풍 거실 먼저 가볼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유럽풍 거실.
네.
Let's go.
나 여기 처음 들어봐. 와봤는데.
와봤다고?
여기 처음 들어봐.
아, 진짜?
오! 여러분, 여기다가 고기 구워 먹는 것 같은데?
뭘 고기를 구워 먹은 거야? 이거 난로잖아. <laughs> 누가 봐도.
난로에다 감자 같은 거 구워 먹고 고구마 구워 먹고.
난로에 누가 그걸 먹어.
얘 봐라, 진짜.
여기서 구워 먹는다고, 얘들아?
여기다가 숯불 켜놓고 여기다가 감자나 고구마랑 해서 구워 먹을 수 있다니까, 그쵸, 여러분?
그렇다고, 여러분들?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고기를 구워.
혹시 너 피아노 칠 줄 아니?
<laughs> 미쳤네. 피아노? 안 나오네.
죄송합니다. 못 들은 걸 해주세요, 여러분. 이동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사진 찍으러 들리면 이런 데 와서 좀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을의 물줄기래요. 사실 혹시 여러분 이런 갤러리 보는 거 좋아하세요?
갤러리관이네.
유럽을 담은 그런 그 갤러리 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사진은 아니에요.
이런 걸 유럽풍.
유럽풍.
그래서 갤러리 가면 이렇게 또 전시가 되어 있네. 좋은 곳이. 와, 말이다.
근데 이거는 키다리 섬으로 여행. 아, 키다리 섬 그거 그 만화에서 나온 그거네요. 키다리 섬 하고 저거 여행 가는 거.
키다리에서 여행 가는 거?
키다리 섬 이거를 그 이동하는 집이 있잖아. 그 만화가 여러분 그 영화에 있잖아, 영화.
영화?
키다리 섬 얘가 전체적으로 움직이잖아. 키다리 섬.
아, 그래?
뭐, 모르나?
키다리 섬?
표현이 모를 수가 있어.
그래, 북한에 있는 거야?
아니, 우리나라 거야.
아, 그래?
오, 왕자?
이게 뭔지 알아? 나 무슨 왕자?
무슨 왕자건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무슨 왕자인지 모른다고? 아, 어린 왕자 못 들어봤어?
몰라. 응, 모르겠어. 이거 뭐예요, 여러분? 혹시 아는 사람?
어린 왕자. 아, 캐릭터만.
어린 왕자가 알아. 근데 뭔데?
어린 왕자?
이름이 뭔데?
잭. 어? 잭.
잭이야? 아닌 것 같은데.
잭. 잭이야, 여러분들.
어린 왕자.
갑시다, 여러분들. 다음 장소로.
자, 이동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자기 전시하는데? 도자기 전시관 들어가 볼까?
도자기 전시? 당 들어가 보자. 너다! 양진입니다, 여러분.
내 머리 휘온이네.
<laughs> 양진입니다, 여러분들. 양진이네요, 여러분들. 해보세요. <laughs> 짧다. <laughs> 내가 해볼게.
혀 내밀어. 혀도. <laughs> 구독, 구독, 오, 쭈쭈쭈쭈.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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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laughs> 개 같대.
여러분들, 마차. 이건 마차. 다 마차 종류네. 야, 마차 종류가 많네. 여기 다, 여긴 전부 다 마차 종류가 생각하는 거.
그림이 지금 스토리가 있다고. 무더기 참석할 수 있을까? 이 여자가 지금 이 양진이가 그래.
약간 여기서부터 스토리가 있다고. 여기서부터 작은 음악회.
음악에서 갔다가 지금 여기 와서 이 량진이가 지금 생각을 한다고.
그렇지. 맞네, 그거는.
<laughs> 뭐지? 무더기에 성공할 수 있을까?
<laughs> 짧다.
이렇게 생각하고 알아서 여기서 음악회를 준비하는 가족들, 음악회를 준비하는 가족, 이렇게 가족 이야기다.
<laughs>
그 다음에 내일 파티에 가는 날 신난 거지.
오케이, 오케이. 응.
되게 신났어.
근데 애들이 왜 다 웃어? 네가. <laughs> 해봐. 아, 네가 행동하는 게 너무 웃겨서.
그러니까 내일 쁘띠프랑스 가는 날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내일은 쁘띠프랑스 가는 날 되게 신났어. 자, 여기까지.
야, 저 아무 말 대잔치래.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누이와 여인들.
진짜 맞습니까? <laughs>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맞아. 그 다음에 하프를 연주하는 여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인.
뭘 연주한대.
마차 타고 이 여자가 지금 이 량진이가 혼자 이동하는 거지.
어, 어.
이동하고 숲속을 거니는 마차. 이 여자가 또 혼자서 걸어.
이제는 본인이 좋아하는 그 남자랑 같이 이동을 하는 거지.
<clears throat>
그래서 파티에 갔다가 이제는 또 즐겁게 집으로 가는 거죠. 오케이.
<laughs> 야, 설명 한번 V 한번 하고 3, 2, 1 됐습니다. <laughs> 매니저님,
네.
우리 여기서 이벤트 한번 살짝 할까요, 얘들아?
안녕하세요.
아까 봤는데.
아, 그래요?
네. 여기 쁘띠프랑스 매니저님인데요.
<laughs> 지금 나가셨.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제가 저번에 이제 그 탐방 왔을 때 그거 재밌게 보시고 이렇게 한 번 더 초대해 주셔가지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매니저님이 그 영상을 봤을 때 못 갔던 곳을 좀 이제 더 소개시켜 주고 싶다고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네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일단은 혹시 여기 이벤트성으로 이제 매니저님이 사실 이제 제 방송 와가지고 이제 얘기하길래 저기 진이가 힘이 세거든요.
아, 네네.
<laughs> 좀 은근 진짜 천하장사라고 해야 되고
어,
네.
이벤트성으로 매니저님하고 진이하고 팔씨름을 한번 해가지고 어디 여기 어때요?
사실은, 아니면, 여기 바로 앞에 또 장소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팔씨름하기 좋은 장소로 가가지고 한번
네, 좋은 장소로.
또 좋은 장소 또 마련해놨네, 또.
팔씨름 한번 해가지고 네.
<laughs> 네,
내기는 기억하십니까? <laughs> 형님?
네.
참고.
<laughs> 형님 팔씨름 지금 갑니다.
세계적인 자동차 다 모인 것 같은데.
그러게.
피규어 기차막이라고 해서
오.
저 이것도 아까 소개시켜드려야 되는데.
<laughs> 그러게.
잠깐.
등치가 많이 클 줄 알았는데 너무 왜소하시고 날씬하시고.
네, 어떤지 좀 알려주세요. 혹시나 진짜 잊지 않으셨죠? <laughs> 지면.
아 진짜 이길 것 같은데.
<laughs> 네, 팔목으로 진짜로 해가지고 진짜 그래 어떤지 한번 봐주세요. 힘.
진짜 이겨도 돼요?
네?
이겨도 돼요?
네, 이겨도 돼요 진짜로.
팔목 크긴 크다. 너랑 여기 케이스가 달라.
<laughs> 나랑 비교하지 말고 지금 집중해봐. 자, 준비. 준비됐어? 다들? 시작! 어?
오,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안 돼.
안 돼. <laughs> 힘 어때요? 딱 느꼈을 때.
아니야.
근데 진짜.
네가 완전 약해.
아니 근데.
아, 네.
아니, 잠시만요.
근데 진짜 제가 힘 진짜 세게 준 거거든요?
네.
아니, 힘이 세.
아니 진짜 세요.
<laughs> 그쵸? 이상하죠? 제가 질만하지 않아요?
네.
이거는?
아니, 근데 여자 해서는 제가 재본 적이 없는데.
진짜 진짜 센 거예요.
근데 너는 진짜 부시하다, 그냥.
오, 봐봐. 네가 센 거라니까. <laughs>
아니, 왜냐면 제가 여기서 일반인 상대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면서 팔씨름 이벤트 같은 걸 많이 합니다.
네.
근데 진짜 센데?
그쵸? 진짜 세죠? 뭔가 다르죠? 여태까지.
늦게 잡으면 제가 져요.
그럼 한번 해봐. 준비, 시작!
너무
오, 진짜로? <laughs> 봐봐, 얘들아.
버티세요. 내가 넘길게요.
실화라니까?
오케이.
아니, 버티라니까?
봐봐, 진짜 세다니까.
버티세요.
와, 야!
봐봐. <laughs> 와, 봐봐.
와, 진짜 세!
봐봐, 진짜 세죠? 진짜 세죠?
와.
이거는 진짜, 이거는
아니, 뭐, 운동하신 것 같은데, 그죠?
아니, 운동은 뭐 전문적으로 하진 않았어요. 그냥 혼자만의 운동.
진짜 세요. 장난 아닌데?
진짜죠? 진짜 그 온도가 어땠는지 말씀 부탁드려요. 거짓말 치지 말고 진짜 있는 솔직하게.
저는 숨찬데. <laughs> 아, 근데 너무 좀 창피해가지고, 솔직히 좀 최선을 다했거든요.
<laughs> 네. 네.
근데, 진짜 힘들어요.
졌잖아요. 그죠?
진짜 힘들어요.
네.
최선을 다했거든요.
네.
너무 세다, 근데. 와.
휘온이가 쟤는데 나가 쟤는데.
근데 진짜 셉니다.
<laughs> 아, 이거, 아, 너무 이렇게, 아, 이렇게 하고 시작해야지. 똑바로.
아니, 수평으로 해야지.
자, 카메라 잘 잡습니다.
똑바로 해야지. 장난 새끼거든.
같이 가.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시작.
세, 진짜 세.
장난이. 장난이 어떻게 여기서 운동해?
진짜 안 된다니까요. <laughs> 일반 남자들도 봐봐.
근데 너무 세요, 진짜로.
매니저님도 어쨌든 넘어가셨다. 팔목으로 했는데 넘어가셨잖아, 진짜로.
야, 그래, 이거 치마 입어. 이거 치마 맞네.
치마 입을까요, 매니저님? 우리? <laughs> <laughs> 긴 건가요, 긴 건가요?
자, 빨리. 자, 말씀 안 하시네. <laughs> 왜요?
참고로 제가 이기겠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아니, 형님 천천히 둘러보시고
네.
네네.
제가 주변에 다 돌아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는 촬영했을 때 진짜 입었던,
이거는 그 뭐야. 여기는 보면은, 여기는 애기 옷도 있고요.
응.
그러면서 그 백설공주 막 이런 여러 가지 만화에서 나오는 옷들도 입어볼 수 있고, 여기는 프랑스 옷. 이거를 입고 이렇게 이 쁘띠프랑스 이렇게 돌면서 사진을 찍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일단은 대여는 지금 잠시 중단됐고, 이렇게 나중에 코로나가 혹시나 괜찮아지면 그때 와서 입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여를 하고 해가지고.
여기 무슨 왕옷도 있네요.
설명 잘하네. 진짜 여감이 너래. 여감.
여보.
여자 감사.
여기는 보면은 여러분 도장 찍을 수 있어요.
도장?
여기 내가 여기 왔다 하는 도장을 찍을 수 있어요. 어린이 왕자 여기 왔다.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거죠.
오, 아니, 한번 찍어주세요.
찍어줄까요? 옷에다가 스티커에다가.
왔으니까. 그래도.
오케이.
여기 팔목. 왔으니까 도장을 찍는 거래. <laughs> 너도 찍어요.
저도 찍겠습니다.
<laughs> 제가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됐어.
아, 그래요? 네, 한번 이렇게 찍어줘야지 그래도.
자, 무슨 천불학자?
네, 찍었습니다.
천불학자인데?
생택 집펠이라는 기념관입니다, 여러분들. 야, 봐.
어린 왕자 그림이네. 어린 왕자가.
아, 어린 왕자 혹시 노래 알아?
노래는 모르는데 어린 왕자 책.
어린 왕자가 내게 말했어. 어? 몰라? 야, 그 그림은 어때요, 여러분들? 그림 너가 봤을 때 잘 그렸어, 못 그렸어?
이렇게 막 어린 아이가 그렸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잘 표현이 됐어.
잘 그렸다는 아닌 걸로.
잘 표현이 된 거 잘 그린 거지.
아, 그런 거야? 오.
오, 이 어린 왕자예요. 어린 왕자 어떻게 앉았지?
어린.
이렇게 앉았네.
<laughs> 짧다. <clears throat> 짧아.
지드래곤이 너무 짧다.
<laughs>
이거는 이게 뭐죠? 이게 그 지식이 많은 사람 알려주세요, 이거.
이거?
네, 지식이 많다면서요.
지시.
이건 뭐예요?
<laughs> 먹어요?
네.
그거.
왜 또 하세요? 빨리 얘기하세요. 뭔데요?
달토끼.
이게 달토끼라고요?
어, 달토끼.
네, 이거는 뭐예요, 그러면?
어떤 거?
이거요.
이거?
네.
그 천문학자.
천문학자요?
어.
이거는 뭐예요, 그러면?
어디, 어디. 이거는 그거. 그 잭과 콩나무.
제과콩나무?
어.
이거는 뭐예요, 그러면?
이거는 허수아비. 허수아비 진짜야. 어, 허수아비 이거 그 모티브로 만든 그거야.
호삭이에요?
원래 초록색 입고 그거야.
이거는 뭐예요?
이거? 이게 이제 그 어린 왕자가 그거 100년 후를 말했을 때 그 동화에서 원래 유명해. 어린 왕자 그 끝 페이지까지 끄면 어린 왕자가 그 100년 후의 모습.
개야.
100년 후의 모습. 어린 왕자.
이게 어린 왕자 100년의 모습 이게 왕이 돼 있다.
책에 마면 이렇게 하면서 야, 해피엔딩으로 끝나. 어린 왕자가.
이게 왕이 된다는 그거 그런 뜻인가요?
그렇지.
어린 왕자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이제 알았나요? 야, 이제 있는 지식 다 썼다, 얘들아, 진짜.
네. 오케이.
이분 누구신가요?
너, 이렇게. 뭘 봐요? 아, 이분이요?
네.
장동건. 어? <laughs> 농담이야, 농담. 한번 거짓말 쳐봤습니다. 아, 이건 그 마릴린 엔젤.
마릴렌자? 네, 이거 보고 하는 거지?
어. 아니야, 이거 안 봤어. 마릴린 엔젤.
이분은 누군데?
미켈란젤로.
저분은 누군데?
이거 그 버럭 바마.
근데 세 분 다 닮은 것 같은데? 한 분이 아니셔?
어? <laughs> 아, 그렇구나. 아,
저기, 세 분 똑같은 사람 아니야?
그렇구나. 맞아.
다른 사람이었어?
그렇다. 아닙니다.
내가 아는 사람이야.
아.
여기 나비공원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렇게 한눈에 <gasps> 볼 수 있어요. 한눈에 뭔가 저기 호수 저기 하나 보이고 그다음 저기 이렇게
와, 전망대네. 하나의 미니 전망.
한눈에 이렇게 쫙 보이는 거죠.
강까지 보인다, 저기에. 강까지.
네.
사진 찍자, 얘들아. 사진 한번 찍자는데. 뭐 나비랑 찍자. 나비공원 왔으니까. 아, 요거랑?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기다려봐. 하나, 둘, 셋. 됐어. 이 정도면 된 거야. 저거 한 번 더, 한 번 더. 나비. 이 큰 나비. 여기 제일 포인트인 것 같아. 아, 너 혼자? <laughs> 자, 3, 2, 1. 찰칵. 됐어. 나도 한번 해줘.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너 뭐하냐? 너 뭐하냐?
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근데 이게 뭐예요? 다, 이건 그만 대맞췄네요?
<laughs> 잠깐만, 야. 약간 좀 멋있게 필기체 같이 쓴 거지. 필기체 같이.
개발 가능구나.
팔씨름 내가 너하고 내가 팔씨름이 되겠니 하면서 지금 무시하는데? <laughs> 와. <laughs> 봤지?